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무엇을 하냐면요. 오늘 해볼 게임은 Who's at the Door라는 신작 공포게임의 데모 버전이고요. 이제 현실인지 환각인지 구분해서 이상현상을 찾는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 게임. 1990년 서울? 뭐야? 뭐야, 국산 게임이야? 나는 조현병 환자다. 흐릿한 환각과 환청이 이제는 일상이다. 하지만 요즘 그 환각이 점점 길어지고 있다. 이젠 약을 먹지 않으면 사라지지 않을 정도다. 현실과의 경계는 더 흐려졌고 나는 점점 그 안에 갇혀가는 기분이다. 매일 기묘한 얼굴을 한 사람들이 약을 건넨다. 그들이 현실인지 환각인지 이제는 구분할 힘조차 없다. 그럼에도 인형 조각을 모으는 일만큼은 이상하게 마음을 가라앉힌다. 그 이유는 모르겠다. 다만 그것만이 남은 유일한 희망처럼 느껴질 뿐이다. 이게 정말 치료라면 나는 얼마나 더 이 고통을 견뎌야 하는 걸까? 뭐야?
증세는 점차 호전되고 있습니다.
뭐야?
앞으로 8일만 더 치료를 받으시면 정상적인 생활로 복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집안에서도 낯선 사람들의 모습이 보인다면 이는 환각 증상이 악화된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즉시 처방된 약을 복용하시거나 조용히 방에서 마음을 진정시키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완전한 회복을 위해 조금만 더 힘내주세요.
지금은 조용하다. 목소리도 그림자도 없다. 이런 때라면 문을 열어도 괜찮겠지? 매일 환각에 시달리고 있어. 보통의 경우엔 괜찮아. 다만 다음과 같은 환각은 주의해야 해. 사라지지 않거나 날 쫓아오는 것. 주의. 맞다 하면 기절해. 사라졌다면 안심이야. 환각이 사라지지 않고 계속 보이면 위험하니 절대 문을 열지 말 것. 방문자에게 약을 받아놓을 것. 약을 받아놓자고? 인형 이 정도로 만드는 건 좀 광기 아니냐? 일단 나가보자. 약을 받아놓고, 문 열지 말고 약을 받으래. 환각이 보일 때는. 사라지지 않는 환각? 쫓아오지 않는 환각. 일단 가보자. 뭐야? 이거 한국 게임인가 봐. 뭔가 우리 할머니 집 느낌 나는데? 이거 꼭 할머니 집에 가면 있는 달력. 와! 아, 이거 한국 게임 맞나봐. 느낌이 뭔가. 냉장고도.
문 위에 한자 인과응보라고요? 이거 인과응보란 뜻이야? 무섭네. 수족관도 있네요. 으악! 이거 왜 열려? 왜 열려? 열리지 마. 너도 어떡하라고. 뭐야. 이런 디테일 필요 없는데. 여기로 지나가야 되는 건가? 아씨. 아, 뭔가 재수없다. 느낌이. 먹을 수 없음. 지금은 정상이라 안 먹어도 되나봐. 부적은 왜 붙어있는 거야? 아, 깜짝이야, 씨, 진짜! 야, 이거 뭐야? 이게 환각이 아니라고? 뭐지? 이게 안정이라고? 문이? 뭐야? 아, 이 사람이 약을 주는 사람인가 봐. 아, 방문자였어. 잠깐만, 뭐가 자꾸 속삭이는데? 인형이 필요해? 인형? 알았어, 인형. 더 가져와. 인형 어떡해? 인형 내가 찾고 있어. 제발 내 귀에서 사라져줘. 힝. 아, TV도 켜지네, 이거. 으아, 나 무섭다. 아, 이거 왜 이렇게 냉장고가 휙휙 열려? 여기도 열리는구나. 아, 저 수건 있었나? 가위 있었나? 기억이 안 나네. 으아, 하지마. 나 지금은 정상인 것 같은데? 문 열기 안... 뭐야, 앞에 사람 바뀌었다! 누구세요? 이거는 내가 지금 환각을 보는 건지 이 사람이 원래 있는 사람인 건지. 아, 무섭다 좀, 뷰가. 포니테일로 묶으셨나봐. 그만 쳐다봐 주세요. 좀 기괴하긴 하다 뭔가. 약 먹기, 환각 중. 나 지금 환각이 있대. 먹자.
아, 저 환각 중이라 먹으라는 게 아니고 환각이 있을 때 먹으라고 저렇게 표시해둔 건가? 난 또 환각인 거 알려준 줄? 일단 여기 사진. 의사신가? 의사 수박. 피눈물. 지금은 정상이니까 일단 한 번씩만 자세히 봐놓자. 여기 쿠션 있고 커튼 있고 보라색 꽃, 전화기. 문 열고 여기 수건 원래 있고 도자기 있고 가위 있고. 오케이. 여기 물고기 있고 여기 문도 있고 강아지 그림. 아, 그만 좀 두들겨. 아, 뭐야 이거. 아, 너무 불쾌해. 생긴 거 왜 이래요. 앞니 짱 커. 이건 정상인가 봐, 근데. 그냥 약 주는 사람인. 아니, 이거 환각이었다고? 아니. 이거 환각이었나봐. 그럼 뭐가 잘못된 거지? 여기 모자도 있네? 환각일 때 문 열면 저렇게 되나봐. 현관 뒤에 문 하나 더 있다고요? 어! 이거 없던 거잖아. 선샤인 의원. Korea Hospital. 어? 이거 없던 건데? 뭐야? 이름이 낯익은데? 내가 아는 사람일까? 아니면 그냥 내 환상 속 인물인 걸까? 이거 그냥 스토리인가 봐. 이 문 안 열려요. 아, 열리네? 열리는구나. 아, 불 왜 꺼지고 난리? 아, 이거 손으로 심지어 지워진다. <laughs> 아, 이런 디테일 필요 없다고요. 이런 디테일 넣어놓지 마시라고요. 너무 무섭고. 오케이, 가자. 아, 이분 또 오셨네. 아씨. 아니, 뭐가, 왜 또 뭐가 잘못됐는데요? 저 뭐가 잘못됐는지 모르겠어요. 아, 뭔데요, 진짜. 어.
대놓고 이상한데? 왜? 저거 어떻게 피하는 거지? 아니, 뽀뽀 에반데? 바로 키갈 해버리네. 뭐야. 뭐 깨지는 소리 났는데? 약 먹자. 약을 먹자. 약 먹어. 먹을 수 없음? 아니, 스토리인가봐. 어! 아, 야, 진짜! 먹을게요, 지금. 드디어 데이 2. 아, 이렇게 문이 닫히는구나. 다시.
긴급 속보입니다.
어?
경기도의 한 산속 별장에서 심각하게 훼손된 시신이 발견되었습니다. 피해자들은 모두 외형적으로 심각한 손상을 입은 상태였으며 경찰은 추가적인 실종자가 생존해 있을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수색 작업을 진행 중입니다. 특히 별장에서 다수의 의료도구가 발견된 점으로 미루어 보아 용의자가 현직 의사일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헐. 여기 집 사진에 의사 사진 있었잖아.
사건과 관련된 추가 소식은 확인되는 대로 신속히 보도하겠습니다.
피해자들이 심하게 훼손됐다니 누가 왜 그런 짓을 저질렀을까? 뭘까? 난가? 근데 나는 환잔데? 아니, 진짜 깜짝이야, 씨! 이거 뭐야? 약 먹자. 아, 이 아줌마 또 왔네. 아! 이거는 왜요? 아! 사라지지 않거나. 아, 사라져서 환각이 아닌가 봐. 아. 아. 확인. 그러니까 약 먹을 정도가 아니라는 것. 어? 이거 뭐야? 뭐야? 이거는 사라졌으니까 환각 아닌가 보다.
현실과 환각이 뒤엉킨다. 인형이 진짜 말한 건지 환청인지 구분이 안 돼. 이거 방금 사과 시들어져 있었는데 다시 돌아왔네요. 사라진 환각인가 봐. 어? 이거 원래 이렇게 더러웠나? 아, 진짜. 그만, 그만. 무섭다고요. 아니! 이거 손으로 지우는 디테일 미쳤네. 뭔가 안 보이는 거 보니까 나가도 될 것 같아, 이번에. 어우! Thank you! 약 주세요. 그렇게 웃지 마. 너무 무서워. 이튿날. 머리다. 나가보자. 힝! 몸이다, 몸. 이번엔 몸 인형이 있네. 밑에 쪽지도 있네요. 보리를 만난 건 집 앞 바에서였다. 그녀는 그곳에서 노래를 불렀고 아름다운 얼굴과 고운 목소리는 나를 사로잡았다. 나는 그녀와 친해져야 했다. 이 말투 묘하게 집요해. 무섭게 느껴질 정도로. 보리가 아까 그 연예인 지망생인 것 같은데? 그치? 나 무서워. 오케이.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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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어우씨. 아, 이분 또 오셨네. 잠깐만, 여기 불 왜 이래? 여기 불 왜 이래? 야! 이거 안 사라진다. 안 사라진다. 안 사라진다. 약 먹어. 이건 진짜 환각이야. 휴. 3일차. 게임 분위기가 너무 무섭긴 하네. 안녕하세요? 다들 괜찮으신가요? 괜찮으신가요? TV 켜보고. 아니, 괜히 막 더빙도 잘 돼 있... 이거 왜 열려있지?
이거 왜 열려있는 거지? 근데 저건 환각이라고 하기가 조금 애매한데. 더빙이 잘 돼 있어서 더 무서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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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어? 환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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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각! 먹을 수 없음? 왜? 어? 왜? 이거 환각이다. 아니야, 저 약 먹고 싶어요. 제발. 이거 뭐예요? 뭔지? 헉! 개구리 도망쳐. 네? 야, 싫어요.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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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약 먹을 거예요. 어! 넘어왔다. 이거는 그냥 자동으로 진행되는 건가 봐. 아, 깜짝이야. 껐다 켜기? 껐다 키라는 게 뭔 말이야? 불을 껐다 키라고? 아! 아, 됐다. 에. 껐다 켰습니다. 난 또 게임을 껐다 키라는 줄. TV도 껐다 켜? 원래 꺼져 있었잖아, 근데. 야! 오케이. 오. 무서워. 괜찮으신가요? 아, 이분 또 오셨네. 근데 이 사람 화장을 너무 못해. 눈썹은 그 수검댕이고, 눈은 아이섀도우 보라색이고, 입술색도 안 어울려. 아, 무서워. 무섭다, 진짜. 일단 사라지지 않는 환각은 없으니까 약은 안 먹어도 되겠지? 됐어. 감사합니다. 약 주세요, 선생님. 웃지 마. 웃지 마, 제발. 오케이, 돌아왔네, 다시. 이거 쪽지. 괜찮으신가요? 오케이. TV 키고. <laughs> 야!
어? 이거 있었나? 저 술병? 마요네즈병? 어? 어느 날 그녀는 밤마다 자신을 따라오는 남자가 있다고 털어놓았다. 스토커일지도 몰라. 우리 집이 바와 가까우니 당분간 거기서 지내. 망설이던 그녀의 눈빛이 이내 수긍으로 바뀌었다. 후후, 네 꿈을 이뤄줄 때가 왔어. 미친. 이 쪽지 단순한 걱정이 아니라 뭔가 더 깊은 의도가 느껴져. 뭔가 말투가 음흉한데? 뭐야 이거? 무서운 사람. 어? 이거 뭔가 신발이 있었는데 여기에? 신발이었잖아. 이거 안 바뀌는 거 보니까 환각인가 본데? 왜 갑자기 연장이 생겼지? 환각 맞는 거 같지? 아, 여기 신발장 너무 어둡네. 안 바뀐다. 약 먹자. 어! 맞네. 환각이다. 신발이 연장으로 보이니까 환각인가 봐. 인형이 완성됐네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괜찮으세요? 괜찮으신 걸로 알고 진행하고. 너무 무서워, 분위기가. 그래도 게임 규칙을 좀 익히고 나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는 알겠다. 신발로 돌아왔어요. 어? 뭐야? 뭐야? 뭐야, 나 무서워. 하지마. 어? 하지마. 하지마. 뭐야, 무서워. 위에 누구 있냐? 아니네. 분위기가 너무. 아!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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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환각인가 보다. 그치? 환각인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잠깐만. 어? 뭐야, 미친! 안에 누구 있어.
이거 더 보면 큰일 날 것 같죠? 문 열고 쫓아올 것 같죠, 애가? 그쵸? 점점 열린다. 와! 문을 약 먹어! 약 먹어! 피랑 연장 있어. 아까 말한 그 의사인가? 7일차. 어? TV가 이상한데요? TV 왜 이래? TV 왜 이래? 이것도 환각인가? TV가 와 이라니. 게임 분위기 진짜 미쳤네. 혹시 모르니까 다른 곳 바뀐 곳 없는지 좀 봐봐야겠어. 이거 뭔가 사진 몇 개 섞어놓은 것 같은데? 뭔 사진이지? TV 안 꺼져. 환각인가 봐. 무서워. 와, 나 이거 거울 디테일도 너무 싫다. 이 손바닥으로 지우개 하는 이런 거. 난 저거 내가 혼자 샤워할 때도 안 해. 무서워서. 밖에 또 누구 있는 거 아니야? 아, 이분 또 오셨네. 아, 먹자. 여덟 번째 날. 오늘이 마지막인가? 가보자. TV가 정상적으로 돌아왔어. 근데 여기 한자 인과응보라고 적혀있는 거 너무 무섭지 않아요? 인과응보가 그거잖아. 너가 한 대로 네가 나쁜 짓 한 대로 그대로 돌아온다. 이런 업보 이런 뜻이잖아. 주인공이 나쁜 놈인가 봐. 뿌린 대로 거둔다. 맞아 맞아. 뭔가 얘가 나쁜 짓을 저질렀나? 어, 방문객이 오지 않았대. 오늘 마지막 날인가 봐. 무서워요. 근데 이거 왜 이 손잡이 부분만 이렇게 해져 있어? 아! 왜요? 와우! 왜요? 왜요? 아! 진짜 이거는 근데 사라졌으니까 환각 아니잖아. 맞지? 이건 사라졌으니까 환각 아니고 너의 업보야. 누구 있냐? 누구 있냐? 누구 있냐? 없네. 아, 뭐야. 다시 정상으로 돌아왔어. 근데 혹시 모르니까 한번 룰 다시 읽어보자. 날 쫓아오는 것. 주의, 맞다 하면 기절해. 사라졌다면 안심이야. 사라졌다면 안심이래. 먹지 말래. 사라졌으니까. 기절도 안 했고. 오케이, 문 열어보자. 약 주세요. 왜 웃는 거야 도대체. 손톱 좀 깎아. 어? 9번째 날? 이상하게 조용하다. 평소에 들리던 소음이나 환청도 없다. 왜 빌드업 하는 거지? 낮이다. 되게 밝다. 나 완치된 건가? 문도 열려있네요. 근데 밖에는 밝은데 여기는 왜 어둡지? 아, 왜? 저 나갈게요. 오! 완치! 저 이제 괜찮은 건가 봐요. 밖에 되게 밝다. 아, 이거는 진짜 정식 출시를 하게 되면 밝혀지는 건가? 게임 잘 만들었다. 주인공이 피해자 시점인지 피의자 시점인지 모르겠네. 더빙도 너무 잘 됐고. 진짜. 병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건가? 일단은 이 게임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7월에 나온대요. 나오자마자 해야겠다. <laughs> 여기까지 끝!